고객님의 시간은 소중합니다. 삼 분 미만 동영상으로 안내해드리겠습니다. 강력하게 추천합니다. 인천 역세권 최저가 신축빌라 신축 주거용 오피스텔입니다. 천만 원만 있으시면 담보대출만으로 입주가 가능합니다. 금리가 부담스러운 신용대출을 받을 필요가 없습니다. 자녀 세대 세금과 이자까지 지원해드리니 지금 바로 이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인천시 서구 가좌동에 위치한 두개동 지상 십삼 층 총 구십육 세대의 주거용 오피스텔입니다. 인천 이 호선 가좌역이 도보 이 분 거리로 서울이나 부천으로의 접근이 매우 편리합니다. 또한 경인고속도로 가좌 아이씨와 인접해 있어 차량 이동도 용이합니다. 주변에 봉화초등학교와 공공어린이집, 중고등학교 등이 있어 교육 환경이 매우 우수합니다. 다양한 상업시설과 재래시장, 홈플러스 등의 편의시설이 밀집해 있어 생활 인프라도 뛰어나며 모든 것이 도보로 이용 가능합니다. 현재 이벤트 진행 중으로 계약자 모두에게 이사비 지원과 입주 청소를 무상으로 해드립니다. 구독자분이 계약하시면 특별한 혜택도 드리니 구독 후 무료 투어를 신청해주세요. 신축 분양의 경우 고객님께 어떠한 수수료도 받지 않습니다. 믿을 수 있는 공인중개사와 계약하셔야 안전한 입주가 가능합니다. 현관에는 삼연동 슬라이딩 중문이 설치되어 소음 차단과 단열 효과가 뛰어나며 화이트톤과 골드 색상이 조화를 이루어 세련된 느낌을 줍니다. 거실은 전 세대 남동향으로 채광이 우수하고 넓은 공간을 자랑합니다. 천장에는 시스템 에어컨과 전열 교환기가 기본으로 설치되어 있으며 바닥은 강마루로 마감되어 층간 소음을 최소화했습니다. 주방은 디귿자 형식으로 설계되어 동선이 편리하고 아일랜드 식탁이 있어 가족들이 함께 식사하기 좋습니다. 주방 창을 통해 환기가 잘 되며 화이트톤 상하부장으로 밝고 깔끔한 느낌을 줍니다. 안방에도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고 부부욕실이 있어 지인들이 왔을 때도 출퇴근 시간에도 불편함 없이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중간방과 작은 방은 아이들의 공부방이나 드레스룸으로 활용하기 좋으며 중간 방에는 베란다가 있어 세탁실로도 활용 가능합니다. 욕실은 미끄럼 방지 타일이 깔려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으며 젠다이 선반과 거울문, 슬라이딩 욕실장이 설치되어 있어 수납 공간도 충분합니다. 지상과 지하 모두 자주식 주차장이 설치되어 있어 기계식 주차에 대한 걱정이 없으며 무인 택배함 주차 차단기, 대형 엘리베이터와 보안 씨씨티비, 공동 현관 보안 시스템이 설치되어 있어 편리하고 안전한 생활을 보장합니다. 무료 투어 신청하세요. 편하게 구경만 하셔도 됩니다. 계약을 하지 않으셔도 무료 투어로 인한 어떠한 비용도 청구하지 않습니다. 주말 공휴일에도 정상 근무 중이며 상담은 언제든 환영합니다. 선착순 세대 계약 혜택이 있으니 빠른 결정이 필요합니다.